불교 공부를 막 삼십 년씩 사십 년씩 하셔도 깨어나지 못하는 이유가 뭐가 하면요, 지금 현재 불교의 이 가르침에는 한 가지가 빠져 있어요. 그 내용이 뭐가 하면, 인연법이라고 설명을 할 때 인연법에서는 온갖 것들은 인연으로 인해지가 있다. 이것이 있으므로 저것이 있고 온갖 것들을 설명하잖아요. 반야심경을 해보면 색즉시공, 공즉시색, 색이즉 공이고 공이즉 색이다. 이제 이렇게 해서 뭐 금강경 온갖 설명들도 배우고 하잖아요. 근데 그 모든 걸 아무리 배워도 눈을 뜨지 못하는 이유가 가장 중요한 게 있어요. 제가 이 말을 하면 앞으로 시간이 지나면 모든 이 마음 공부하는 데서는 아마 제 말을 다 인용해가 쓸 겁니다. 제가 확신을 합니다. 그 내용이 뭐가 하면, 색즉시공, 그래 알겠다. 색이즉 공이고 공이즉 색이다. 그래 모든 불교는 인연법이다. 이것이 있어 저것이 있고 모든 건 인연을 이루어졌다는데, 그 중요한데 가장 중요한 게 뭐가 하면요, 주어인 내가 빠져가 있어요.
예.
그 모든 경전을 보고 이해하고 우리 공부하고 있는 그것에 내가 빠져가 있어요.
예.
지금 기존의 불교 가르침에는 이 나라는 게 빠져가 있다니까. 그래서 제가 늘 뭐랍니까? 당신이 있으려 한다 하면 이 주어인 I가 있어야 you가 있잖아요. 이 I가 없이는 you가 있을 수 없잖아요. he도 없고 they도 있을 수 없잖아요. 그렇지만 언제나 이 출발은 오직 일인칭 단수인 내가 있어야 인연법도 있고 색즉시공도 있고 공즉시색도 있고 뭐 온갖 경전들은 무엇이 어떻고 무엇이 어떻고라는 말을 하는데, 제일 중요한 내가 빠져가 있어서 그래요.
예. 예.
내가 있어야 세상도 있거든요. 내가 없이는 그 무엇도 있을 수 없어요. 내가 있어야 자식도 있고, 내가 있어야 세상도 있고, 내가 있어야 미운 사람도 있고, 내가 있어야 좋은 사람도 있고, 내가 있어야 아 병이 나아야 됐겠는데, 내가 있어야 오래 살아야 됐겠는데, 그 모든 것은 가장 중요한 이 나를 찾아야 되는데, 지금 기존에 우리 불교 공부에서는 이 중요한 내가 빠져가 있다니까. 그래서 다른 온갖 경전들, 뭐 법화경이 어떻고 반야심경이 어떻고 금강경이 어떻고 아무리 공부해도 눈을 뜨지 못하는 이유가 일인칭 단수인 내가 없어서 그래요. 제가 자, 다시 말하는데, 자신 있게 말하는데, 앞으로 기존의 불교나 어디라도 마음 공부한 데는 제 이 말을 다 누구라도 인용을 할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모든 마음에 지금 이 내가 눈을 떼야 되는데 하는데 가장 그 중심에는 언제나 나를 둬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깨달음이란 무엇이냐 이런 말을 하면 이 순간 존재하는 내가 누군지 아는 것을 깨달음이라 하거든요. 그러면 제가 앞에 말한 것과 같이 내가 누군지 안다는 것은 지금 불교에서 온갖 경전의 설명을 어떤 불경은 어떻고 어떤 불경은 어떻고를 아무리 공부해도 그 공부를 하는 자가 누군지 빠져 있으면 가장 중요한 그 주제가 빠진 거잖아요. 중요한 건 나는 빼놔놓고 밖에 이거 부처님이 어떤 말했다 어떤 말했다 어떤 말했다는 아, 천년에도 의미 없다니까요. 그 부처님의 경전이 어떻다 어떻다 하는 것을 보고 배우고 하는 이 내가 있어야지, 이 내가 그 공부를 하는 것이 누구냐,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게 없습니다. 이것이 빠져서는 영원히 깨닫지 못합니다. 그런데 이제 공부를 오래 하시던 분도 그것이 그냥 말로 뭐 늘 들으니까 그런갑다 하지, 맞네, 진짜 중요한 내가 빠졌네 라고 인지하기는 잘, 제 영상을 오래 봐서도 잘 몰라요. 아, 그냥 정말 중요하게 하나만 얘기지 진짜 맞네 라고는 몰라요. 그래서 이 내가 누군지를 찾으면 어디서 왔는지도 알고, 지금 현재 내가 누군지도 알고, 앞으로 내가 나이 먹고 늙어가 죽으러 가지만 그 도착하는 곳이 어딘지도 알고, 이 세상이라는 게 무엇인지도 알고, 어떻게 사는 것이 옳은지도 찾아낼 수 있다니까요. 그런데 우리는 이 내가 누군지 찾기보다는 바깥에 온갖 불교 경전에 있는 그 어려운 한문, 원문으로 찾아야 나를 찾기 쉽다고 하잖아요. 그 원문은 안 중요하다니까요. 나를 찾는데, 자, 나를 찾는데 책을 봐야 합니까? 나를 찾는데 누구한테 물어봐야 합니까? 나를 찾는데 그 불교 경전을 봐야 하냐고요. 나를 찾는데 삼천백 절을 해야 하냐고. 나를 찾는데 백팔백 절을 해야 하냐고. 아니면 나를 찾는데 금강경 사경을 해야 하냐고. 나는 그냥 이대로 존재하는, 내가 이대로 지금 돼 있잖아요. 그래서 나를 살피면 돼요. 근데 우리는 마음을 내한테 안 두고 자꾸 마음을 바깥으로 두잖아요.
에고하고 같이 딱 붙어 있잖아요. 그래 어렵죠. 저 같은 경우에 어렵죠. 붙어 있으니.
이 에고는 세상에 마음을 두고 있어요.
예,
이 세상에 어떻게 하면 내 자식이 남들보다 성공할까, 내가 더 좋아질까, 남편이 좋아질까, 온갖 주위 환경들에 마음이 쏟아져 있거든요.
예, 예.
근데 이 에고가 초점을 맞춘 이 세상 기준은 살아가는 데는 맞죠. 근데 진짜 내가 와 이 세상에 태어나서 지금 이렇게 살고 있지, 지금의 나는 왜 지금의 이 나이지? 이런 것들은 세상에서는 알 수 없거든요.
붙어 있는데 모르겠다 싶다가 또 다 보이는 것들이 내라 하니까 아유, 정말 모르겠다 싶다가 그렇습니다.
마음을 어쨌든 바깥으로 두지 말고 내면으로 돌려야 돼요. 나를 찾는 거는 내가 제일 잘 알지 내 바깥에 있는 게 아니거든요. 나에게 너무 딱 가까이 붙어 있으니까 우리가 몰라서 그런데 나를 찾는 것은 내한테 마음을 둬야지 바깥에 두는 게 아니거든요.
네, 네,
명상을 하면 떠나면 명상하면서 앉아서 코로 숨이 들어가는 것을 인지하고 숨이 코로 나오는 것을 인지하고, 그리고 어떤 생각이 들면 생각이 드는 것을 인지하고, 내 몸에 무슨 촉감이 데이면 그 데이는 것을 인지하잖아요. 근데 그것을 무엇인지, 근데 중요한 게 또 빠졌다는 거예요. 거기에 그것을 인지하는 이 내가 누군지가 빠져가 있다니까. 그래서 길을 걸어갈 때도 걸어가는 것을 발이, 오른쪽 발이 땅에 대이네, 다시 왼쪽 발이 땅에 대이네, 걸어가는데 종소리가 들리네, 새 소리가 들리네 하는데 중요한 거는 그것을 듣고 인지하는 것이 아니고 그것을 인지하는 이 내가 누군지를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래야 나를 찾아요. 언제나 마음을 나에게 둬야 된다. 일인칭 단수, I, 여기에 딱 초점을 맞춰야 돼요. 이 에고가 내 생각에 나타남이라는 것을 알도록 안 나눴습니다. 이 에고가 진짜인 나라고 생각하도록 만든 게 에고거든요. 근데 에고가 지가 내가 가짜입니다 이러려면 말이 안 맞잖아요. 그래서 절대로 알도록 생각을 안 합니다. 그렇게 생각을 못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근데 그것을 이제 깨부수고 놔야 되죠. 에고한테 속으면 영원히 지금의 이것이 내라고 하고 넘어가 버리죠. 이 에고만이 진짜 나야 라고 만든 게 에고거든요.
예.
근데 그 에고가 아니다, 이거 가짜다 이래 말하는 거는 절대로 안 맞죠. 그래서 깨어나게 하는 겁니다. 그 에고에 속으면 안 되죠. 내가 약간 손해보는 듯이 사는 것이 주위랑 화합하고 좋은 소리 듣거든요. 근데 내 이익 챙기면 세상 사람들은 얄짤없이 안 좋다 이런다니까. 너무 내 남편, 내 자식, 내 손주, 내 가족만 하면 좀, 좀 너무 좁잖아요.